예, 안녕하십니까. 아, 이번 시간에는 전 시간에 이어서 꽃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어집에 가장 많은 그 낱말 중에 꽃에 대한 낱말이 제일 많습니다. 예, 꽃이라는 것이 그렇게 아름다운 것이죠. 자, 이번 시간에는 행화입니다. 행화. 살구나무 행자입니다. 살구나무. 처처, 고처자죠. 곽, 외곽곽자입니다. 채라고 하는 것은 미칠 채자, 술주자. 이건 기대기자죠. 깃발기자. 심자는 지난 시간에도 배웠죠. 찾을 심자. 그럼 이 살구꽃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월 강남에 처처 화발하야 곳곳마다 꽃이 펴서 수촌산곽에, 수촌, 물이 있는 마을이죠. 산곽, 산에 있어서 먼 외곽, 먼 곳까지도. 풍채, 바람이 어디에 미치? 술기운, 주막을 알리는 깃발이죠. 주기. 주기에 미칩니다, 바람이. 그래서 유인, 돌아다니는 그런 유랑 사는 사람들, 또 다니는 그러한 손객들이 어디를 찾아? 행화촌, 살구 나무 마을을 찾는 것이 많구나, 이런 표현. 다음에는 이화, 이는 이게 배의 이자입니다. 배꽃이죠, 배꽃. 여도로, 도, 복숭아 도자죠. 동시 개화의 색백하니, 복숭아 꽃과 더불어서 같은 때에 꽃을 피니, 열 개자죠. 핀다는 것, 연다는 것, 같은 표현이죠. 색이 무슨 색이에요? 도화가, 이화가, 이화월백하고 하는 표현도 있습니다. 색이 피니, 고인이 비지, 견줄비, 비할비, 뭐에? 눈에, 눈살자. 배꽃이 그렇게 흰 것이 아주 흐드러지게 난만하게 핀 것이 바로 눈과 눈이 내려서 나무에 딱 가라앉은 그런 모습을 형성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한번 행화. 살구나무, 여러분들 살구나무 보셨나요? 뭐 매실하고 비슷하게 생긴 게 살구죠. 과거에는 사실은 매실은 그렇게 많이, 매실나무는 키우질 않았었습니다. 마을 입구에 가면 살구나무가 있죠. 그럼 아주 그, 저, 어? 어린아이들이 그 살구나무 익을 때 노랗게 익어가는 그 살구나무를 아주 굉장히 달고, 뭐 저도 어릴 적에 이 살구나무가 동네 어귀에 있었고 그 살구나무 밑에서 살구를 따먹던 기억이 납니다.
매실은 이게 일정 부분이 익더라도 노랗게 되질 않아요. 매실과 살구를 구별하는 방법이 그렇다고 하죠. 이 살구꽃이 바로 삼월 달에 핍니다. 강남의 처처에서 꽃이 만발하고 그 살구꽃의 향기가 어디까지? 아, 수촌, 물이 있는 마을, 또 산곽, 산에 의해서 산에 깊은 그 아주 외곽에 있는 그러한 지역에까지도 바람이 그 주막에 있는 깃발에 다 미쳐서 그때 살구나무가 있는 그 마을로 돌아다니는 손객들이 다 찾아본다. 이거 살 생화촌을 찾는 이가 많구나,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배꽃입니다. 배꽃 여러분들 보셨죠? 복숭아나 복숭아꽃하고 굉장히 아주 흡사합니다. 필 때도 같은 시기에 핍니다. 아름답죠? 배꽃이 얼마나 희면 이화월백이라는 표현 여러분들 뭐 그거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그 달빛은 조금 뭐 햇빛에 비해서 흐릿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렇게 허연해서 달이 비치는 저녁에도 하얀하게 보이는 거예요. 낮처럼 아름답죠. 복숭아 꽃과 더불어서 동시에 꽃을 펴서 그 색은 정말 아주 하얀합니다. 어떻게 했으면 옛사람들이 눈이라고 표현을 했겠습니까? 비지어설이라, 눈에 비유했구나, 이런 표현입니다. 봄을 알리는 전령사 여러 꽃들 중에 살구나무, 배나무, 꽃 한번 살펴보죠. 과거의 성도법에 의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행화라 삼월강남에 처처화발하야 수촌산곽에 풍체주기하니 유인행객이 다심 행화촌이로다. 살구나무 꽃이라. 삼월 강쪽 남, 강의 남쪽에 곳곳마다 꽃이 펴서 수촌과 산곽에도 바람이 그 주기운 주막에 깃발에 미치니 유인과 행객이 행화촌을 찾는 이가 많구나. 주막에 막걸리가 하나 생각나는 그런 대목입니다. 이화라 여도로 동시계화의 색백하니 고인이 비지어설이로다.
배꽃이라. 복숭아로 더불어 동시에 꽃이 피고 색은 희니 옛사람들이 눈에 비유하더라. 어라고 하는 것은 어조사어죠. 여기는 어, 무엇에, 어디에서, 무엇보다, 뭐 이런 여러 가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때는 뭘까요? 눈에 비유하는 것이죠. 예. 어디 보다 뭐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그때그때 이 어조사어의 용법들을 한번 또 살펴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뭐 장소가 나오면 어디에서라는 표현도 있습니다. 어. 오늘은 행화, 이화 이 두 가지 꽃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오늘 저녁에는 막걸리 한잔 하시는 SNS 타임즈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마치겠습니다.